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식단 공개 시간입니다. 매일매일 뭘 먹을까 고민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따라 하셔서 반드시 다이어트 성공하세요. 제가 앞에 영상에 현미 김밥을 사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 도시락을 산 김에 제가 지인들이랑 나눠 먹는다고 아주 작은 반찬통에다가 정말 한 개씩만 맛볼 수 있게 들고 갔거든요. 들고 가서 맛을 보여줬는데 한 분은 비주얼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, 또 다른 한 분은 아, 이쁘다, 식감이 좋다, 이렇게 김밥을 살 수도 있네 이러시고, 또 한 분은 아, 이거 암 환자들 치료용으로 먹으면 참 좋겠다 하면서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보고 우스갯소리로 한 분이 김밥 장사해라 이러더라고요. 현미 김밥 장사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아, 누가 사 먹을 건데요, 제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근데 주위에 암 환자가 계시거나 하시면 이 도시락 한번 사는 거 알려주세요. 남들이랑 같이 공유한다는 거는 참 좋은 거거든요. 나눌 수 있고 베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베풀고 한 게 저한테는 기쁨이고 행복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아는 다이어트 영상을 많이 많이 찍어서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 보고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이 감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밥 대신에, 현미밥 대신에 감자를 들고 나온 건 제가 요즘 공부하러 다니느라고, 공부하면 이렇게 쉬는 시간에 아줌마들은 그렇잖아요. 모여서 간식도 먹고 하는데 요즘 간식들이 빵, 과자, 커피 이거 아니면 할 게 없어요. 저는 커피는 아예 안 먹어요. 제가 갱년기를 이제 접어들었기 때문에 커피는 먹으면 이 몸에 칼슘이 빠져나가고 수분이 많이 빼앗긴다 하기 때문에 저는 물을 많이 먹어서 수분을 보충하는데 그 커피가 다 뺏어가 버리면 또 물을 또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붕어도 아니고 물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커피는 아예 안 먹습니다. 커피는 안 먹고 이제 떡, 과자, 빵 이런 종류를 갖고 오면 저도 모르게 한두 개 정도 손이 가더라고요. 근데 많은 양도 아닌데 그걸 먹고 나면 왠지 좀 입안이 텁텁하고 이 옆구리 살도 조금 붙는 것 같고, 이래서 제가 이걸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게 밥을 먹어야 하잖아요. 밥은 먹긴 먹어야 되는데 현미밥보다는 이 밥의 양이랑 감자의 양이랑 똑같다면 이 양으로 치자면 칼로리가 이 감자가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3분의 1 정도 되니까 칼로리가 낮으니까 다이어트에 아주 만족할 만한 이 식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주구장창 이 감자만 드시면 안 돼요. 감자만 계속 드시면 이 칼륨 성분이 많기 때문에 우리 신장을 나쁘게 만들어요. 신장이 나쁘다는 거는 우리 콩팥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밥과 이런 감자를 적절히 드셔야지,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감자만 계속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자두 가지고 나왔고요. 오이, 저는 오이 끝부분도 다 잘라서 다 먹습니다. 수박, 견과류, 생아몬드랑 캐슈넛이랑 생땅콩입니다. 생거를 드셔야 됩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아는 지인의 건너 건너 지인분이 <laughs> 저렇게 먹고 왜 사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먹는 게 좋은데 왜 주위에서 이 먹는 걸 이 뭐 고통스럽다, 내가 암에 걸리면 저렇게 할지 몰라도 아무리 뚱뚱해도 저 짓은 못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, 제가 과일을 참 좋아합니다. 과일을 좋아해서 더러 이렇게 과일을 많이 올리는데, 또 사람들이 또 잘못 알고 있는 게 토마토가 과일이 아니고 채소인데 토마토도 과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제대로 알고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고, 제 영상 보시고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제 거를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만 따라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제가 다이어트 했고 1년을 꾸준히 요요 없이 했고, 또 뭐 그렇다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디가 아팠다거나 이런 건 없거든요. 군살이 조금 많이 빠졌고 근육이 조금 운동을 안 하는 동안에 조금 빠졌는데 지금 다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뭐 그게 전부 다 원상복귀가 됐고, 저는 이 다이어트를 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앞에 자신 있게 말도 할 수도 없었지만, 또 제가 그렇게 했다, 안 했는데 했다고 하면 제가 거짓말이잖아요. 그거는 하나의 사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한 것만 얘기하고 진실만 얘기하고, 제 주위에서도 다 제가 살을 뺀 걸 다 압니다. 알고 지금은 옷들도 77에서 55로 입는 걸 다 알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옛날 옷들을 다 처분하고 없어요. 어찌하든지 간에 열심히 다이어트 하셔서 꼭 성공하시고요. 제 영상 보시고 눈팅만 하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저에게는 그게 큰 힘이고요. 또 어떻게 구상을 해서 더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댓글을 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저에게 큰 힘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